안녕하세요. 노란신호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웹젠입니다. 앞으로 이 회사의 가치가 어떻게 상승을 하고 주가는 어떻게 하락을 할지 상승을 할지, 또 돌파매매나 눌림목 매매, 보조지표나 이런 부분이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종목을 제가 영상을 이제 두 번째 찍는 건데요. 제가 이제 첫 번째 영상 때 한 사만 원대에서 관심 있게 보시는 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후로 주가가 많이 빠졌죠. 많이 조정을 하면서 주가는 많이 하락을 하였는데 어, 가족방분들이나 그 위에서 매수하셨던 이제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문의를 많이 하셨어서 언제 이 차 매수를 해야 되냐, 물을 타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셨던 분들이 많은, 많았는데 계속 타지 말라고 했죠. 아직은 아니다, 좀 기다려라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드렸던, 아직은 아니다 기다려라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어, 지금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 자리가 이제 관심 있게 봐도 되는 자리라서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 어, 여기서 왜 관심 있게 보냐 이렇게 좀 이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어, 간단하게 보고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하고 하락을 많이 하였죠. 주가가 뭐 조정을 되게 많이 해서 이 자리 사만 원대부터 주가가 하락을 쭉 이렇게 내려오면서 거진 이십삼 퍼센트 정도 주가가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어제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주가가 거기 자리를 지지를 하고 지금 오늘 갭상승을 하면서 더 이상 바닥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자리는 어, 딱 단순히 이 캔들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저점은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지금 알에스아이는 당연히 내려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매수가 빠졌으니까 당연히 알에스아이는 빠져야 되는 게 정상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알에스아이 감에서 감에도 그 라인이 눌림목을 만들었죠. 눌림목을 만들면서 W자 바닥권을 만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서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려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가 이 부분이죠. 이 보조지표가 이 부분에서 어, 쌍바닥을 만들고 실질적으로 지금 조정을 예쁘게 하고 있는 편은 맞아요. 왜냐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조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정보다는 어, 이거는 하락의 조정보다는 주가가 상승했었을 때의 부분에 대해서 조정을 하고 있는 거라서 되게 어, 나 내가 샀었던 가격보다 많이 빠졌어. 아, 내가 내가 매수했던 금액보다 너무 너무 많이 물렸어. 이렇게 걱정하시기보다는 주가가 상승한 만큼 당연히 하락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상승과 하락을 하는 게 원래 파동이 일어나면서 주가는 상승을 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하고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어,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 이 네모 박스, 여기 이제 알에스아이 부분이랑 주봉을 보시면, 주봉을 보시면 또 중장기로 보셨을 때는 되게 많이 빠진 자리는 아니죠. 지금 단기적으로만 이렇게 빠졌을 때 그렇게 느껴지시는 건데, 여기서 보셨을 때는 주가는 상승을 하였는데 여기 이제 W자 패턴을 만들면서 지금 눌림목, 알에스아이 눌림목이 발생을 했죠. 그리고 주가는 평균 N 거래일 기준 주가는 많이 바닥권이다라는 forecasting이 발생을 하였죠. 주가가 바닥권이다. 거의 이제 바닥권까지 주가는 내려왔다라는 어, 신호가 나오고, 오비브이선을 보셔도 거래량이 계속 적게 시그널선보다 적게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앞으로 더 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지금 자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자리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집을 계속 하고 있죠. 월봉에서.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셨을 때는 이 종목은 어, 중장기로 보셨을 때는 매수하셨던 금액이 사만 원 이상까지는 다시 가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영상이 되게 간단하게 끝났죠. 간단하게 끝났는데 어, 그냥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기에 의미 있는 돌파를 했었던 이 자리가 매수량이 워낙 많았, 거래량이 여기 많았기 때문에 이 자리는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높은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봉상 육십일선은 딱 지지하고 반등을 하고 있어서 어, 육십일선은 거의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육십일선은 거의 이제 실적이거든요. 실적이 이제 나쁘지가 않다. 육십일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향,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실적을 받쳐주면 그 자리에서 지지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반등을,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지 않을까 예측을 하면서 이 자리를 관심 있게 보는 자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